이거 얌생이 되는 건가요, 이거?
아, 안 됩니다.
<laughs> 얌생이를.
얌생이야? 승환이도 오늘 새벽 3시에 삼겹살 먹었다 그러지 않았어?
아니, 누가 새벽 3시에 갑자기. 아니, 이제 지키라고 있는 게 약속 시간인데 매번 이렇게 늦으면 사실 좀 지치기 마련이거든요.
에이! 아, 야, 차가 너무 막혔어.
차 없잖아, 뭘 차.
전철이 막혀가지고 잠깐 센터 들렸다가 센터 갔다가 아, 힘들어 죽겠어.
전철이 어떻게 막혀? 타이어 좀 갈고?
지금 막 침도 마르고 지금 물도 못 먹고 지금
서로 예민하니까 이렇게 공격적인 말은 좀 서로 좀 피하자.
건강검진 받는 건 좋다 이거. 그럼 아무 때서나 받으면 되지 왜 굳이 여기 일산까지 왜 오라 그러냐고.
나 학교 어디 나왔어? 저 일산에서 나왔단 말이야.
아, 뭔 상관이야 그게. 그냥 네 그냥 그거지.
아니. 조금 다른 게 하나 있어. 이건 좀 특별해. 보면 뭐라 써 있어?
국민건강보험.
그래, 나라에서 운영하는 병원인 거야.
아, 나라에서?
근데 특별한 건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더 믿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해야 우리가 또 더 오래 하고 건강하게.
근데 우리가 왜냐면은 받아봐야 되는 게 뭐 자극적인 음식들 많이 먹잖아. 또 과식하고 끝났으니까 한잔하고 해장한다고 한잔하고 그러니까
또 이제 의미 있는 게 또 있어. 오늘 또 우리 온다고 병원 관계자분이 오늘 설명해 주러 이렇게.
어디 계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종합검진센터 팀장 이경숙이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두 분이 저희 병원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네네.
아유,
아, 바쁘더라도 어떻게 보면 건강검진은 해야 돼요.
해야 되는 거죠.
네, 무조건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네. 저희 병원은 앞서 승환님께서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네.
네.
운영하는 국내 유일의 보험자 병원이에요.
어떤 병원인 거죠? 뭐가 다른 거죠?
이 병원의 주체는 국민건강보험료를 납입하는 보험자들이 주인인 그런 병원이죠.
아,
건강검진센터는 크게 국가검진센터와 종합검진센터로 나누어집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두 분이 받으실 검진은 종합건강검진이고요.
아,
저희 병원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설명을 혹시 듣길 원하시나요?
아유, 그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알아야죠.
1번은 높은 의료의 질이에요. 그 다음에 보통 의료비라고 하죠.
네.
예,
네, 세 번째는 우리 모두가 주인이기 때문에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많이 노력하고 있고, 2000년 3월에 개원을 했어요, 저희가.
어, 아,
그러면 우리 병원이 올해로 몇 년째일까요?
오, 25년.
25년.
25년, 26년 동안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전 직원이 하나가 돼서 노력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그럼 팀장님은 여기 일산병원에 계신 지 몇 년이나 되세요?
26년째입니다.
진짜 아예 그냥.
살아있는 역사시네요.
네네.
일산병원 종합검진센터는 대한종합건강관리학회에서 우수 검진기관으로 인정을 받은 기관이고요.
네. 네.
평상시에 저희들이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연령대별 검진이 있고, 그다음에 특화된 암검진, 프리미엄 검진이라고 암정밀 검진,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준비해서 원하는 질병 혹은 나의 삶의 패턴, 나이를 고려해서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네네.
나는 좀 요쪽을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
네네.
나는 뭐 요거 하고 싶다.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선택할 수 있고 나의 나이, 그 다음에 삶의 패턴을 기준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저희 삶의 패턴은 엉망진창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나의 건강이 어떤가라고 체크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네.
저희가 드렸던 안내문이나 대장 내시경 준비를 위한 약제가 있을 텐데 혹시 잘 받으셨나요?
네네네. 네, 다 했습니다.
네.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그리고 저는 처음이잖아요. 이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 몰랐어요.
저희 아버지도 검진 준비하시면서 저 몰래 대장 내시경 준비약을 화장실에 버리다가 <laughs> 현장에서 적발이 되신 적이 있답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 동영상을 보시면 큰일 납니다. 오늘 참 뵙기 어려운 두 분 여기서 같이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아, 예.
힘들게 준비하신 만큼 편안하게 검진 잘 받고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아유,
네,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두 분 건강검진하러 오셨잖아요.
네.
네.
그냥 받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뭐 어떻게 뭐 분장하고 받아요?
저희가 오늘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결 종목은 간 수치, 혈압 수치, 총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이 세 가지를 더해서 점수가 낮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아, 수치. 아.
근데 이거는 사실 좀 게임이 불공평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12살 어리잖아요. 띠동갑이잖아요. 이거는 제가 우일이 형한테 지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원래는 그런데 너가 이제 가지고 있는 질병이 분명히 있을 거야. 왜냐면은 술은 네가 나보다 더 많이 마셨을 수도 있어.
근데 저는 이제 꿀리는 게 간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세 개를 더하는 건데 난 진짜 핸디캡 200개나 300개 정도는 주고 싶어요.
아. 아니 근데 나는 그래도 너보다는 조금 운동을 조금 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저도 근데 질 자신은 없어요.
자, 이제 두 분 그만 싸우시고 검사 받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네가 지면은 좀 충격적이다.
아니, 지진 않아요.
12살인데 그건데. 이렇게 생겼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임우일님, 이승환님 여기 앉으실게요.
네.
네.
오늘 하시는 검진 확인할 건데요. 프리미엄 1형으로 두 분 하시는 거 맞으실까요?
네네.
네.
네, 두 분 검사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QR코드가 나와 있어요. 각 진료실마다 태그하셔서 검사하시면 되세요.
네.
네, 두 분 이쪽으로 오시면 혈압 잴게요. 저희 혈압 재겠습니다. 네, 혈압 정상이세요.
오, 정상이네. 안 좋게 나오면 어떡하지?
아.
근데 이게 저혈압도 또 위험하다고 들었고.
위험하지.
근데 혈압 잴 때는 말씀하시면 안 돼요. 네, 혈압 정상이시고요. 140에 90부터가 고혈압이에요. 네, 두 분 이쪽으로 오시면은 옷 갈아입을게요. 네, 이승환님 팔찌 좀 해드릴게요.
예. 이거는 어떤 팔찌예요?
이거 검사실마다 앞에 화면이 있어요. 여기 앞에 이제 이 팔찌 태그해 주시면 되세요.
여기 있네.
요거다.
한번 찍어봐.
됐다.
이거 신체 그거네.
아, 계측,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발 벗고 키 측정하겠습니다.
네네네.
이거 얌생이 되는 건가요, 이거?
아, 안 됩니다.
<laughs> 얌생이를
<laughs> 들어가시면 돼요.
얌생이에요?
인바디 검사 하실 거예요. 앞에 노란색 엄지까지 잡으시고요.
발 뒤꿈치를 손잡이를 잡아주세요.
지방이 조금 높게 나오셨어요.
음,
보통 운동하실 때는 식사 전에 운동하시는 게 지방 감량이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밥 먹기 전에 근육 운동 유산소까지 하시고
아, 아, 근육 운동도 밥 먹기 전에 하는 게 좋아요?
네, 같은 시간대 하시면 또 효과 에너지를 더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그 위에 식사를 하시면 바로바로 이제 소모가 되는 거죠.
오, 네. 네네네. 음, 특이점이 있나요? 뭐.
지금 하체 근육이 조금 작기 때문에 네, 다리 위주로만. 왜냐면 하체 근육이 노화가 조금 빨리 진행돼서 하체가 체력이잖아요.
아,
그래서 하체를 조금 운동해 주시면 돼요.
시작됐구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도 키 측정 먼저 하실게요.
예.
네.
뒤꿈치 들어도
팔을 쭉 펴세요.
대장 내시경을 하면은 전날에 먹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식물 찌꺼기가 장에 붙어가지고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네. 승환이 너 오늘 새벽 3시에 삼겹살 먹었다 그러지 않았어?
아니, 누가 새벽 3시에 갑자기.
근육량 전체적으로 조금 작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 근육이요?
네, 반 정도 이상 올라가는 게 더 좋은데 근육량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도록 근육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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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숨 깊게 들이마실게요. 후, 내뱉으세요. 네, 이제 되셨습니다. <laughs> 괜찮으세요? 한 번 더 해보실래요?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숨 쥐어 마셔보세요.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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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뱉으셔야 되세요. 더 뱉으세요. 아, 잘 안 되셨어요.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세요. 더, 더, 더.
와, 빡세네.
그러니까 그래도 어떻게 다 하긴 했네.
진이 이렇게 쭉 빠진다.
오, 응, 가자.
밥 먹자.
아, 가자.
맛집 빨리 검색해봐. 배고파 죽겠어.